코란도는 매번 새로운 시리즈가 나올 때마다 자기 한계를 깨면서 나오는데 이번 시리즈야말로 자기 한계를 제대로 깨버린 녀석이에요.
제가 장시간 코란도를 타면서 느낀 건 확실히 그 코란도라는 이름이 주는 그 무게감과 신뢰는 정말 엄청나다는, 그 시리즈로 계속 나오는 데는 정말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앞으로 코란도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이 뷰티풀 코란도를 이 주 정도 체험을 하면서 동종 차량들에게는 없는 뭔가 다양한 기능과 멋스러운 디자인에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새로운 미래 전략을 소개하신다고 해서 더더욱 놀랐는데 앞으로 쌍용 자동차는 어떻게 변하는 건가요?
여러분들께서 상상하시는 미래 자동차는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도 곧 다가올 미래에는 운전자가 직접 핸들을 조작하지 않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거나 쇼핑, 정보 검색을 하면서 목적지까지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그리는 미래 모빌리티의 세 가지 핵심 기술은 바로 친환경, connectivity, 자율주행입니다. 친환경차로 공해를 저감하여 환경을 보호하고 connected 서비스로 차 안에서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컨텐츠를 즐길 수 있으니까요. 또한 차량과 차량, 차량과 인프라가 연결되는 브이투엑스 기술을 통해 주행 안정성을 높이고 홈 아이오티와도 연동되어 사용자 편의를 제공할 것입니다. 최근에 큰 화두인 자율주행차는 향후 connected 기술과 연동하여 차 안에서 회의를 하거나 개인 업무 또는 여가 생활을 즐기는 동시에 사고율도 획기적으로 낮춰 차량 안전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한 달 전 런칭한 코란도가 바로 앞서 설명드린 세 가지 키워드의 출발점인 셈이죠. 첫 번째로 당사의 친환경차는 현재 코란도 베이스의 순수 전기차로 일 회 충전 시 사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주행거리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전통 에스유브이 강자답게 트레일러 기능도 고려해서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전기차 전용 플랫폼 기반의 순수 전기차 추가 개발과 전동화 기술을 가미한 하이브리드 자동차 개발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 자율주행 기술인 코란도의 딥 컨트롤은 차량 안전 기능인 자동 긴급 제동과 사각지대 감지 기능, 탑승자 보호 기능인 하차 보조 시스템, 운전자 편의 기능인 차선 유지 보조, 지능형 주행 제어, 앞차 출발 알림 등 고객의 안전과 편의를 제공할 다양한 기능들을 적용하였습니다.
하루빨리 코란도와 다른 차종에게도 이러한 미래 기술들이 탑재되어 더욱 새롭고 혁신적인 쌍용 자동차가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미래를 그려나갈 쌍용 자동차의 코란도, 지금 무대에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포토 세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